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주식선생 한선생 인사드립니다. 자, 우리 엔켐 종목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엔켐 오늘도 양봉이 나와주면서 연일 강세를 띠고 있습니다. 상당히 강한 흐름 어제도 나왔고 어제 윗꼬리가 살짝 달리긴 했지만 분명히 직전 고점 다시 신고가 돌파를 시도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가운데 오늘 다시 한번 양봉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신고가 돌파가 이제 머지 않은 상황인데 과연 뚫고 눌려줄 것인가 아니면은 맞고 내려갈 것인가, 상당히 지금 매도의 타점이 상당히 좀 중요한 순간인데 매도를 잘 해야 돼요. 매도하고 다시 내려왔을 때 싸게 사면 된다라는 거, 그죠? 매도하고 사면 돼요. 무작정 보유했다라는 것은 당연히 갈 수도 있지만 또 타이밍을 놓치면 어떻게 된다? 수익이 결국은 사라진다라는 거예요. 우리 최근에 뭡니까? 에이치엘비, 그죠? 급등했을 때 매도 전략을 드렸죠. 매도 안 했으면 지금 어떻게 됐다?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나 하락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우리 엔켐 역시 마찬가지로 최근에 우리 이십일선 돌파와 더불어서 강하게 지금 사 일째 지금 현재 양봉 상승이 강한 흐름인데, 자, 일단은 제가 바라보는 관점 다시 한번 직전 고점에 대한 저항대, 그리고 삼십오만 원의 이 저항 라인, 자, 요런 것들이 지금 존재하고 있는데, 자, 지금 삼십삼만 육천 원, 자, 지금 체결 강도나 흐름 요런 것들을 보면서 조금 좀 판단을 해야 되겠죠. 어제의 고점은 지금 현재 순간적으로 돌파를 했고 이 구간을 돌파했으니까 어떻게 지켜내는지가 일단은 관건이죠. 이 가격 삼십삼만 오천 원 라인, 어제의 단기 고점 라인 현재로서는 조금 지켜내고 있고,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조금 상승 시도가 나와주면은 이제 삼십오만 원, 그죠? 삼십오만 팔천오백 원의 고점을 갱신하는 겁니다. 자, 일단은 제가 바라볼 때는 한 번은 고점을 뚫고 조금 주춤할 것으로 조금 보여지네요. 자, 미리미리 조금 매도를 걸어도 볼게요. 아시겠죠? 우리 삼십, 삼십사만 오천 원, 삼십사만 오천 원에서 삼십오만 원 요 라인에 절반은 매도를 미리 걸어 둘게요. 아시겠죠? 절반 미리 겁니다. 뚝 나와주면은 매도가 될 수 있도록 미리 조금 매도를 걸어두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엔켐 다시 한번 상승 나와주면서 엔켐 상당히 강한 흐름, 자, 팔 퍼센트나 오늘 상승이 나와줍니다.
삼십사만 이천 원 지금 현재 올라와 주고 있고, 자, 절반은 매도하자라는 전략, 절반은 매도 축소를 할게요. 아시겠죠? 절반, 절반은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반 매도 얼마에? 삼십사만 오천 원, 삼십사만 오천 원에서 삼십사만 팔천 원 요 라인에 절반은 매도를 할게요. 삼십오만 원 돌파를 하면 좋겠지만은 일단 삼십오만 원이라는 이러한 직전 고점에 대한 저항 라인 여기까지 지금 다 올라왔어요. 삼십사만 오천 원에서 삼십사만 팔천 원 요 라인에서 한번 절반은 매도할게요. 일단은 매도를 안전하게 챙기는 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더 가더라도 올랐다가 매도를 안 하면 결국은 뭐다? 말짱 도루묵이 되는 거예요. 그죠? 지금 삼십사만 오천 원 강하게 돌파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고, 일단은 축소 챙겨가면서 예, 챙겨가도록 할게요. 챙기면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자, 우리 엔켐 종가는 결국은 우리 상승했다가 역시 빠졌죠. 삼십삼만 오천오백 원 오 퍼센트 상승세로 요렇게 지금 마감이 됐는데, 자, 제가 삼십사만 오천 원, 자, 말씀드렸던 가격, 야, 보세요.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오늘도 말씀드렸을 때 가격이 삼십사만 오천 원 고점이었다라는 거. 오후에도 삼십사만 오천 원을 다시 한번 터치를 했는데, 아침에도 삼십사만 오천 원, 오후에도 삼십사만 오천 원 이렇게 정확하게 고점이 나와 버렸는데, 일단은 삼십사만 오천 원부터 삼십사만 팔천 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어떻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삼십사만 오천 원 현 구간에 우리 매도하자라고 삼십사만 오천 원 이렇게 실시간 전략을 아침에도 계속해서 드렸는데, 이와 같은 전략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오공칠삼 칠사구일 엔켐 실시간이라고, 엔켐 실시간, 엔켐 라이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함께 실시간 전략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주소를 보내드려요. 주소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하시면 되고, 입장하셔서 함께 빠르게 대응하실 수가 있고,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한다? 문자로, 아시겠죠? 문자로 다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 역시 마찬가지 상단의 번호로 오공칠삼 칠사구일 엔켐이라고, 엔켐 매도, 엔켐 매도에 대한 전략, 엔켐 매도 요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역시 고점 찍고 다소 주춤하긴 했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오늘도 어떻게 끝났습니까? 양봉으로 마감이 되었다라는 거. 양봉, 아직까지 상승의 에너지가 강하다라는 거. 하지만 우리 내일은 내일은 금요일이에요. 금요일날. 금요일날은 항상 움직임이 전강 후약의 상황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아침에 상승 나오다가 오후로 가면서 지지부진하게 내려올 수가 있어요. 아직까지 삼십오만 원 우리 직전 고점에 대한 저항 삼십오만 원을 돌파를 못한 가운데 내일도 역시 마찬가지로 저항으로 올라오다가 오후로 가면서 하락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침에 아시겠죠? 아침 내일 아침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대응 못하신 분들은 내일 아침에는 꼭 축소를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 전략들 역시 상단의 번호로 오공칠삼 칠사구일 엔켐이라고 남겨주시면, 엔켐 매도라고 남겨주시면 내일도 대응 전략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